같은 아이폰인데 누구는 120만원에, 누구는 8만원에 개통했다고요? 혹시 여러분 집 근처 휴대폰 매장 가서 아직도 정가 주고 사시나요? 지금부터 성지의 진짜 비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구매할 때 집 근처 대리점에서 정가에 가까운 가격에 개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지 매장에서는 같은 모델을 절반 이하 가격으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성지끼리도 가격 차이가 크게 난다는 사실인데요. 어성지에서는 59만원, 비성지에서는 38만원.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핵심은 판매자가 통신사로부터 받는 수수료입니다. 판매자가 많이 팔수록 통신사에서 주는 수수료도 많아지고 그만큼 소비자에게 더 큰 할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즉 휴대폰 성지는 박리다매 구조로 운영되는 거죠. 마트에서 딸기 한 팩은 4,000원이지만 두 팩 이상 사면 2,000원으로 할인해주는 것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요즘 성지들은 단독 매장이 아니라 프랜차이즈처럼 같은 간판을 달고 전국적으로 묶여서 대량 판매 전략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매장일수록 최종 할인 가격이 적혀있는 시세표에 나오는 가격이 더 저렴하고 안정적이에요. 하지만 소비자가 직접 이런 성지를 찾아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인터넷 검색으로는 어떤 매장이 진짜 하이엔드 성지인지 구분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에서는 매일매일 성지 시세표와 좌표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증된 성지 매장만 모아놓았기 때문에 어디서 개통해야 안전하고 저렴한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원하시는 모델이 있다면 카페 가입 후 시세표부터 꼭 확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운영된 지 3년 정도 됐고 매일 싸게 개통했다는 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아이폰 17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고 S25와 각종 보급형 모델을 공짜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 재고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으니 성지 방문 서두르는 게 좋아요. 시세표 확인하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보세요.